장영실은 일심이상 경상남도 동래현에서 태어난 조선의 과학기술자이다. 장영실 부친은 원나라 때 중국에서 귀화하였으며 장영실은 동래현의 관노였지만 태종이 훌륭한 재주를 보고 발탁하였다. 세종은 1421년 윤사홍 등과 함께 그를 중국에 보내어 천문기기의 모양을 배워오도록 했다. 1423년 천문기기를 제작한 공을 인정받아 면천되었고 종호품 상의원 별좌에 임명되었다. 1433년 천체관측기구인 혼천의, 1434년 물시계인 자격로와 해시계인 앙부일구 등을 만들고 구리 금속활자인 갑인자 주조에 참여하였다. 세종은 직접 재능이 뛰어나다고 극찬하였고 수많은 기기를 제작하며 정삼품관 상호군까지 승진하였다. 1442년 그가 만들어서 세종 온천 여행 시 사용된 가마가 부서져 파직된 후 일심이상 사망하였다.